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회계원리의 김동수입니다. 자, 오늘은 제조간접비 예정배부에 대해서 여러분 공부하겠습니다. 어, 제조간접비만 예정배부하지요. 예정원가 계산에서는 직접 재료비는 실제, 직접 노비도 실제, 제조간접비는 예정이 되겠는데요. 이 시간에 제조간접비 예정배부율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정배부율, 제조간접비 예정배부율은 어떻게 구하는가? 자, 공식 두 개가 나오는데 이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 제조간접비 예정배부율은요, 어, 예정 총 제조간접비, 예정 총 제조간접비, 제조간접비는 제조간접비인데 예정 총 제조간접비를 뭘로 나누느냐? 예정 조업도로 나눕니다. 예정 조업도. 다 예정이죠. 이 조업도라고 하는 것은 작업시간이라든가 또는 생산량을 말합니다. 생산량. 조업도라고 하는 것은 작업시간이라. 그러니까 예정 조업도라고 하는 것은 예정 작업시간이나 예정 생산량을 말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제조간접비 배부율은 예정 총 제조간접비를 예정 조업도로 나누게 되는 거죠. 어? 어, 예정 조업도는 작업시간이라든가 생산량이 되겠는데 이렇게 되게 되면 예정 배부율이 나옵니다. 예정 배부율. 그러면 두 번째는 예정 제조간접비 계산 어떻게 되느냐? 예정 제조간접비. 예정 제조간접비는 어떻게 구하느냐? 이렇게 구합니다. 예정 배부율에다가 방금 계산된 여기 예정 배부율에다가 실제 조업도입니다. 즉 실제 작업시간이라든가 실제 생산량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합니다. 예정 총 제조간접비를 예정 조업도로 나눈다니까요. 그러면 제조간접비 예정 배부율이 나온다. 그러면 제, 예정 제조간접비는 어떻게 구하느냐? 예정 배부율 곱하기 실제 조업도, 실제 작업시간, 실제 생산량을 곱하게 되면 예정 제조간접비가 나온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여기서 시험에 나오는 걸 소개할게요. 어, 제조간접비를 예정 배부할 때 과소배부했느냐 과대배부했느냐, 이것이 꼭 한 문제 정도 출제가 되는데요. 여러분, 제조간접비는 보통 원가 계산은 한 달에 한 번씩 하기 때문에 예정 제조간접비는 주로 월초에 합니다. 월초. 만약에 예정 제조간접비가 월 초에 제조간접비가 여러 가지 제품을 만드는데 제조간접비가 팔만 원이 들어갈 거다라고 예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월말에 가서 월말에 갔더니 월말에 갔더니 실제가 제조간접비가 얼마 들어가느냐? 십만 원이 들어갔어요. 그러면 예정은 팔만 원인데 실제가 십만 원이면 뭐가 클까요? 실제가 더 크잖아요. 그러면 제조간접비 예정을 어떻게 했나요? 과대 배부했나요? 과소배부. 이만 원만큼 과소 배부한 겁니다. 팔만 원만큼 들어갈 거라고 예정했는데 십만 원이 들어갔다. 이거는 이만 원만큼 과세 배부한 겁니다. 적게 배부한 거죠. 이렇게 과소 배부할 때는 이만 원만큼을 적게 배부했죠. 이럴 때는 매출원가에 산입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기억하세요. 매출원가에 산입한다. 음. 과소 배부할 때는 매출원가에 산입한다. 즉 가, 산입한다는 건 매출원가에 뭐 한다는 거예요? 가산한다는 거죠. 그럼 매출원가가 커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만약에 예정이 예정이 팔만 원인데 팔만 원인데 실제가 칠만 원이라고 합시다. 실제가. 실제가 칠만 원이라 한다면 뭐가 클까요? 예정이 크죠. 예정이 크게 되면 만 원만큼 뭐 한 거냐? 과대배부한 겁니다. 과대배부. 만 원만큼을 제조간접비를 과대배부하게 되면 이거는 매출원가에서 차감해야 된다. 요거 기억하세요. 매출원가 차감. 음. 과소 배부하게 되면 매출원가에 가산하고 과대 배부하게 되면 매출원가에서 뭐 한다? 차감한다. 과대 배부입니다. 예정이 많다. 많으면 과대 배부한 거예요. 예정이 적으면 과소 배부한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기준은 뭡니까? 예정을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예정. 아시겠죠? 예정이 크면 예정이 크면 과대 배부, 예정이 적으면 과소 배부. 항상 예정을 기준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제조간접비 이 차익이 말이죠. 여기 과소배부냐 과대배부냐 하는 건데, 이때 매출원가에 산입한다는 것은 정상적인 게 되겠고요. 매출원가에 산입하지 않는 것은 이제 비정상적인 건데, 여러분들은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과소배부, 적게 배부였다. 매출원가에 가산한다.
과대 배부했다. 매출원가에서 차감한다. 과대 배부하게 되면 매출원가에서 차감한다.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나머지 시간에는 여러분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까요? 넘겨서 오백삼십 쪽 나왔죠. 어, 거기 제조간접 어, 배부 차이 조정이라고 나왔죠. 오백삼십 쪽 보니까 어, 배부 차익이 나왔는데 예정 배부와 실제와의 차익이 뭡니까? 배부 차익이잖아요. 이렇게 과소 배부하게 되면 이거는 갖다가 뭐냐? 불리한 차이라고 합니다. 불리한 차이. 불리한 차이. 과대 배부하게 되면, 어, 과대 배부하게 되면 이거는 유리한 차이가 되겠습니다. 과대 배부하면 유리한 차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부문별 원가 계산을 할 거고요. 어, 원가 계산할 거고 남은 시간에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에, 오백삼십팔 페이지 문제 삼 번은 별표하세요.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우선 오 번 문제, 육 번 문제, 칠 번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자, 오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오 번. 문제를 또 풀어봐야 응용이 되는 거죠. 자, 페이지 오백삼십구 쪽입니다. 문제 오 번. 자, 이게 지난 십칠 회 출제입니다. 볼까요? 주식회사 한국은 정상 원가 계산, 노멀 코스팅 적용하고 있다. 그러니까 정상 원가 계산은 예정 원가 계산한다는, 예정 제조간접비를 예정 배부한다는 겁니다. 제조간접비 배부 기준은 노무시간입니다. 직접 노동시간이란 얘기죠. 엑스 일 년도 제조간접비 예산은 만 원입니다. 예산이죠. 예정총 제조간접비가 나오죠. 예정총 제조간접비. 예정총 제조간접비는 만 원이고 예정 직접 노무시간은 백 시간이었다. 엑스 일 년도 실제 노무시간은 구십 시간이고 제조간접 원가 과소배부액은 천 원이었다. 실제 원가는 얼마일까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실제 원가.
그죠? 어, 예, 추정 문제입니다. 예정이 얼마고 실제가 얼마야 알아야 제조간접비 배분 차이가 나왔는데, 지금 제조간접비 어, 그 차액이 말이죠. 과소가 천 원이었다라는 거죠. 그때 실제 발생액은 얼마냐? 응용 문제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예정 배부율은 어떻게 구합니까? 예정 배부율은 예정 총 제조간접비죠. 예정 총 제조간접비 나누기 예정 조업도, 예정 작업시간. 자, 예정 총 제조간접비는 얼마입니까? 만 원. 그리고 어, 예정 작업시간은 몇 시간일까요? 어, 예정 직접 노무시간 백 시간입니다. 백 시간? 맞아요? 백 시간. 그러면 예정 배분은 얼마입니까? 백, 천, 만, 십만. 그렇죠? 예정 배부율은 시간당 백 원이 되겠네요. 예정 배부율은 시간당. 그러면 예정 제조간접비는 어떻게 구합니까? 예정 제조간접비는 예정 배부율 곱하기 예정 배부율 곱하기 실제 작업시간. 그러면 백 원 곱하기 실제 작업시간이 몇 시간이었어요? 실제 직접 노무시간은 구십 시간. 그러면 구천 원이 제조간접비 예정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제가 예정은 구천 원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실제가 얼마냐 이런 얘기잖아요. 근데 이때 예정과 실제와의 차액이 배부 차이입니다. 배부 차익이 과소라고 그랬어요. 과소. 과소니까 실제는 얼마가 될까요? 적게 잡았다는 거죠. 그러면 실제가 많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만 원. 그러니까 예정 배부를 적게 했다는 거예요. 예정 기준이라고 그랬잖아요. 어? 과소니까 예정을 적게 잡았다. 이런 건 무슨 차이가 입니까? 불리한 차이죠.
그죠? 불리한 차이. 응? 이렇게 불리한 차이, 과소, 그러니까 실제가 더 큰 거 아니겠습니까? 이때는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매출원가에 가산한다. 그죠? 불리한 차이, 배부 차이가 과소가 됐다 이 말이죠. 과소는 불리한 차이가 되게 되면 매출원가에 가산하니까 지금 문제에서는 뭘 물어봤나요? 실제를 물어봤어요. 실제 발생액은 얼마냐? 만 원이 되니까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지금 추정 문제가 됐습니다. 다시 문제 육 번으로 넘어갑니다. 문제 육 번. 주식회사 한국은 노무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이건 십삼 회 때 출제입니다. 제조간접비를 예정 배부한다. 당기의 제조간접 원가 예산은 총 제조간접비 예산은 얼마입니까? 삼십만 원이고 예정 조업도는 십만 시간이다. 계산해 보세요. 예정 총 제조간접비는 삼십만 원이고 예정 총 작업시간은 십만 시간이다. 그러면 시간당 삼 원인가요? 그렇죠. 그런데 실제 조업도는 십이만 시간이다. 그러면 예정 배부율은 어떻게 될까요? 예정 제조간접비는 예정 제조간접비는 배부율은 삼 원 곱하기 실제 작업시간이 실제 조업도가 십이만 시간이잖아요. 그러면 삼십육만 원이 되겠네요. 응? 어. 이때 제조간접비 배부 차이가 과대입니다. 과대. 실제 발생액. 자, 여러분. 자, 예정은 얼마입니까? 예정은 삼십육만 원. 실제는 얼마냐? 지금 실제를 물어봤나요? 그렇죠. 그런데 과대 배부래요. 과대. 과대가 얼마? 어, 과대, 배부 차이 삼만 오천 원 과대. 그러니까 어, 예정 기준이니까 얘를 많이 잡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실제는 얼마가 될까요? 적겠죠? 삼십이만 오천 원이 되겠습니다. 그럼 뭐가 큰가요? 예정이 큰 거지요. 과대니까. 항상 예정 기준이니까 과대니까 예정이 크다는 거지요. 여러분, 과대하게 되면 유리한 차이가 되겠죠? 그러면 이거는 매출원가에서 어떻게 된다? 차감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어, 예정이 많습니다. 예정이 많아요. 예정이 많게 되면 과대 배부한 거니까요. 매출원가에서 차감.
매출원가에서 차감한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정답은 어, 실제 발생은 얼마? 삼십이만 오천 원이 되겠습니다. 꼭 시험에 한 문제씩 나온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문제 칠 번으로 넘어갈까요? 음, 문제 칠 번이 어렵고요. 십오 회 때 나왔습니다. 문제 칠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조간접비 예정배부, 배부 차이, 과대냐 과소냐, 항상 예정 기준이 되겠습니다. 칠 번. 주식회사 한국은 기계 자동시간을 기준으로 제조 간접 원가 예정 배부를 계산하고 있다. 주식회사 한국의 정상 기계 가동 시간은 만 시간이고 제조 간접비 예산은 삼십삼만 원이다. 제조 간접비 예산은 삼십삼만 원입니다. 제조 간접비 총 예산은 얼마라고요? 삼십삼만 원. 그리고 실제 가동 시간은 만 음, 천 시간이고 제조간접 원가 실제 발생액은 삼십육만 원이다. 제조간접비 배부차익 조정 전 매출원가가 오백이십이만 원일 때 매출원가 조정 방법으로 배부차이를 조정한 후 매출원가는 얼마냐. 좀 조정한 후에 매출원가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선 제조간접비 배부율, 예정 배부율을 구하니까 삼십삼만 원 나누기 음, 거기 정상 기계 가동시간 줄쳐봐요. 만 시간 나왔죠? 이게 만 시간이 거기 정상 기계 가동시간이 바로 예정시간입니다. 예정 총시간이니까 어, 얼마가 될까요? 시간당 삼십삼 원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제조간접비, 예정 제조간접비는 어떻게 구할까요? 삼십삼 원 곱하기 실제 작업시간 몇 시간일까요? 실제 기계 가동시간은 만 천 시간이니까 만 천 시간을 곱하니까 이게 얼마입니까? 삼십육만 삼천 원 되겠네요. 이 삼십육만 삼천 원이 예정이죠. 삼십육만 삼천 원 예정인데 과대 배부했대요. 과대. 그러니까 예정 기준이죠. 과대 배부. 과대 배부가 얼마였나요? 음, 과대배부가 안 나왔나요? 아, 과대배부가 안 나왔고, 자, 예정이 삼십육만 삼천 원이고 실제가 얼마입니까? 거기 나왔죠. 실제 발생액은 삼십육만 원이니까 뭐가 큰 거예요? 예정이 큰 거잖아요. 그죠? 예정 기준이니까 삼십육만 원이 삼천 원이니까 과대배부 삼천 원 되겠네. 그죠? 이렇게 과대배부 삼천 원 할 때는 매출원가에서 차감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조정 전 매출원가는 얼마였어요? 오백이십이만 원이었잖아요. 여기서 매출원가 차감이니까 삼천 원을 빼보세요. 그러면 조정 후 매출원가는 얼마 될까요? 조정 후 매출원가는 오백이십일만 칠천 원인가요? 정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오백이십일만 칠천 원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지난 십오 회 때 출제가 됐는데 상당히 문제가 까다로운 문제였습니다. 뭐 그러나 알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다시 문제 삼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백삼십팔 쪽의 문제 삼 번입니다. 자, 제조간접비 연간 예산액이 백만 원이다. 음. 지금 총 제조간접비 연간 예산액이 얼마라고요? 백만 원. 백만 원이고 기계 작업시간 연간 예산이 몇 시간입니까? 연간 예산 기계 작업시간은 오만 시간입니다. 다 예정으로 나눠요. 예정 총 제조간접비 나누기 예정 총 작업도입니다. 예정 나누니까 시간당 얼마 나옵니까? 이십 원인가요? 그렇죠. 그런데 실제 기계 작업시간 이십 원 곱하기 실제 작업시간이 육만 시간. 그러면 제조간접비 예정 배부액은 얼마가 될까요? 백이십만 원이 되겠네요. 제조간접비 예정 배부액이 백이십만 원인데 실제가 구십만 원입니다. 그럼 항상 기준, 예정 기준이죠. 예정은 얼마? 백이십만 원. 실제는 얼마? 실제가 구십만 원. 뭐가 커요? 예정 기준이래요. 예정 기준. 삼십만 원 뭐 했어요? 과대배부가 되겠습니다. 삼십만 원 과대배부.
삼십만 원 과대 배부하게 되면 유리한 차이입니다. 이때는 매출원가에서 뭐 해라? 차감해라. 만약에 매출원가가 얼마인데 조정 후 매출원가는 어떻게 되느냐? 빼면 되는 거죠. 삼십만 원 과대 배부한 매출원가를 차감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출제 문제를 음, 다 풀어봤나요? 자, 삼 번 문제, 오 번 문제, 육 번 문제, 칠 번 문제를 여러분 다뤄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조간접비 예정배부인데 과대배부냐 과소배부냐. 자, 여러분 제조간접비 배부 문제, 예정배부 문제가 시험에 나오면 예정, 음, 예정 총 제조간접비 나누기 예정 총 작업도 하게 되면 예정 배부율이 나옵니다. 예정 총 제조간접비 나누기 예정 조업도 하게 되면 예정 배부율. 그 예정 배부율에다가 아, 실제 조업도, 실제 조업도, 실제 생산량이라든가 실제 작업시간을 곱하게 되면 예정 제조간접비가 나옵니다. 그래서 항상 예정을 기준으로 하는 거죠. 예정이 크면, 예정이 크면, 아, 예정 기준이죠. 예정이 크면 과대배부가 되겠고요. 예정이 적으면 과소배부가 되겠는데, 예정이 크면 과대배부로서 유리한 차이로서 매출원가에서 차감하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예정 배부가 적게 되면, 어, 과소배부하게 되면 불리한 차이로서 매출원가에 가산이 된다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시간에 제조간접비 예정 배부에 대해서 문제를 살펴봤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다음 시간에는 아, 부문별 원가 계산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삼십일 쪽 부문별 원가 계산부터 학습해서 또 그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질 것은 이제 또 개별 원가 계산과 종합 원가 계산, 기말 재공품 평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어, 이 원가 계산은 여덟 문제가 출제되는데요. 오늘 또 한 문제 꼭 잘 나오는 거 공부했습니다. 제조간접비 예정 배부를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개별 원가 계산에서는 직접 재료비 실제, 직접 노비 실제, 제조간접비는 예정이거든요. 그때 제조간접비 예정 배부는 어떻게 할까? 예정 총 제조간접비 나누기 예정 조업도 하게 되면 예정 배부율 나오죠. 그 예정 배부율을 실제 조업도라든가 실제 작업시간을 곱하게 되면 제조간접비 예정액이 나온다. 그러면 예정액과 실제를 비교해서 예정이 크게 되면은 예정 기준입니다. 예정이 크게 되면 과대배부로서 유리한 차이, 예정이 적게 되면 불리한 과소배부로서 불리한 차이가 되겠습니다. 유리한 차이는 매출원가에서 차감하고 불리한 차이는 매출원가에 가산한다는 것이 이 시간 배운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